안녕하세요, 우리밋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real hard coding으로 모든 것을 코딩을 해봤는데요. 이걸 이제 조금은 알아보기 쉬운 코드들로 변화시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은 필요 없으니까 이제 지워주고요. 이 앱 점 제이에스에서 이 view, 화면 view단에 해당하는 부분을 처리해 줄 수 있는 view 엔진을 세팅해 주도록 할게요. 어, 주석으로 앱 세팅이라고 해줄게요. 그리고 app 점 set 이라고 해서 views를 세팅을 해줄 건데요. 이 view, 화면 view를 관리해 줄 파일이 저장될 폴더 이름을 이 두 번째 파라미터로 넘겨주면 돼요. 저는 그거를 views라는 폴더를 해줄게요. 자, 했으니까요. 여기서 폴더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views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생성될 에이치티엠엘 코드들이 있잖아요. 그 코드들을 어떤 엔진으로 해석할지를 정해줄 수가 있어요. 저희는 view 엔진을 이 이제이에스라는 걸 사용을 할 겁니다. 어, 이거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view 엔진 중에 하나인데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에이치티엠엘과 굉장히 비슷해요. 네, 그냥, 그냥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따라와 보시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게 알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views 안에 저희는 폴더를 하나 더 만들게요. 홈이라고 해서 하나 더 만들겠고요. 그 안에다가 로그인 점 이제이에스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어, 그리고 저희가 여기 로그인 페이지에 작성했던 거 있죠. 여, 여 부분을 그대로 잘라내기 해서요. 이 이제이에스에다가 붙여 넣어주세요. 그리고 들여쓰기 다시 정돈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 홈에다가 이 루트 경로도 해줘야 되니까요. 파일 하나 추가하셔서 index 점 이제이에스라고 해줄게요. 이것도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들여쓰기는 잘 정돈해 주시고요. 아, 이거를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이렇게 뒤로 하는 거랑 앞으로 이동하는 거, 이게 단축키가 뭐냐면 들여쓰기 하는 거는 그냥 탭이고요. 그리고 back 들여쓰기는 shift, shift tab입니다. Shift tab. 네, shift tab으로 back 들여쓰기 하시고, 그리고 탭으로, 어, 들여쓰기 하시면 됩니다. 저장해 주시고, 어, 이제 이 지저분한 부분은 지워줄게요. 자, 근데 지금 이 상태는요, 지금 이 상태는 이 인덱스 닷 이제이에스랑 로그인 닷 이제이에스를 이 도메인에 왔을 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할 수 있는 코드를 저희가 짜주지 않았잖아요. 그거는 저희가 res 점 render라는 걸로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nder method에 문자열로 그 파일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views 폴더 안에, 홈 폴더 안에 index 닷 이제이에스를 띄울 거니까요.
홈의 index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여기 음, view를 이 views라는 폴더로 설정을 해 놓았기 때문에 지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render에 home 그리고 로그인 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서버 껐다가 켜볼게요. 자, 문제없이 가동이 되는데요. 근데 cannot find module 이제이에스라고 뜨죠? 네, 요 EJS 모듈을 찾을 수가 없어서 뜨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다시 서버 꺼 주시고요. 여기서 아까 했던 것처럼 npm install 아, EJS 그리고 대시 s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EJS 모듈을 다운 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합시다. 네, 정상적으로 잘 띄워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문제없이 잘 해줍니다. 지금 view에 해당하는 HTML 부분만 저희가 분리를 해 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훨씬 깔끔한 코드가 됐잖아요. 근데 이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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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한 코드가 될 수가 있어요. 저희는 그러한 과정들을 계속해서 거칠 거니까요. 하나 둘씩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